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단어, 이루어지지 못해 더 아름답게 기억되는 그것, 첫사랑. 사랑을 둘러싼 배신과 복수, 이해와 용서, 그리고 화해의 과정을 꾸밈없이 그려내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오늘 그땐 그랬지. 경이로운 시청률 65.8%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 인기 드라마로 불리고 있는 첫사랑이다.
믿어지십니까? <laughs>
65.8%. 저게 순간이 아니라 그냥 일반 시청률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냥 시청률이요.
네.
남의 그림 훔쳐보는 이 사람은 미대생을 꿈꾸는 가난한 고학생 찬혁.
이게 얼마나 기분 나쁜 일인 줄 알아?
요 앙증맞은 갈래머리 여고생은 찬혁을 좋아하는 부잣집 딸 효경이다.
다들 어렸네요.
그렇죠.
물고 있는 성냥개비도 멋있어 버리는 이 남자는
배용준 씨, 차태현 씨.
그 반대로 배용준 씨는
모범생 형과는 달리 오토바이에다 주먹질이 태생인 동생 찬우.
예, 동생은 좀 불량배스러웠어요.
툭하면 싸움질하게 바빴는데
고등학생인데 담배도 피고요.
찬혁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학업을 포기하고 인쇄공장에서 일을 하게 되고,
네, 모범생이었던 형은 오히려 저렇게 예, 일을 하고 있고.
싸움질에 머리까지 비상했던 찬우는 명문대에 입학하게 되지만 가족을 위해 꿈을 버린 형 생각에 동생 마음이 편하지만도 않다.
이제부터 형도 형 자신을 위해서 살으라고.
마,
나 솔직히 형 이대로 두고 나 혼자 대학가 공부하는 거 마음 불편해.
너 법대 합격한 거 그것도 내가 이루고 싶었던 내 꿈의 일부야.
아유, 어려, 둘 다.
첫사랑 명장면 하나, 조정남의 사랑의 세레나데.
<laughs> 맞아요. 손현주 씨도 여기 나왔죠?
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순간 시청률 좋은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 조정남, 밤무대 전속 출연 무명 가수.
찬옥 씨 손이 섬섬 옥수여 불고 마냥. 눈이
아, 다 기억나시죠?
그래요, 그래요.
세레나데 고향역.
구멍난 양말에 이쁜이 꽃분이를 찾지만 순박한 찬옥에 대한 마음만은 일편단심이었던 정남의 세레나데는 드라마의 재미를 더해줬는데,
손현주 씨가 눈에 띄기 시작한 드라마예요.
맞아요, 예.
설레는 가슴 안고
나 밤무대 무명 가수면 좀 어떠랴? 정남의 고향역이 바로 여기에 있는데.
약간 어설프긴 했는데 그래서 더 재밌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운 나의 고향.
그래서 반해버렸습니다, 송채환 씨가.
그 무렵 찬혁과 효경의 사랑은 점점 깊어만 가고,
오빠랑 그냥 이렇게만 있어도 난 너무 좋아.
무릎 꿇어 이 자식아!
사실을 알게 된 효경의 집에서는 둘 사이를 인정하지 않는다.
정말 맞았다고 해요, 저렇게.
연애를 해?
찬혁이 영 마음에 들지 않던 효경의 삼촌 왕기, 급기야 교통사고로 위장해 찬혁의 목숨을 위협하는데,
결국에는 둘을 갈라놓기 위해서 일부러 사고를 냈어요.
아이고.
환자의 의식불명 상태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식물 인간이 된 거죠.
그 친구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니까.
효경은 아버지로부터 찬혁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만 의식을 잃고
야, 효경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제 죽은 걸로 알게 된 거죠.
슬픔을 잊기 위해 집에서 정해준 약혼자인 석진과 함께 유학을 떠나게 된다. 한편 찬우는 찬혁의 복수를 위해 나 사장을 찾아가게 되는데,
지금부터 사장님 밑에서 일을 배우도록 해주십시오.
복수의 칼날을 빼든 찬우, 시간이 흐를수록 나 사장의 신임을 얻게 되는 것은 당연지사.
아무리 싸더라도 소비자로 하여금 수준 낮은 만물상 이미지를 갖게 해서는 안 되니까요.
네.
헤어스타일이 좀.
우리 체인 안에서도 점포마다 얼굴을 좀 달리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통업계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게 됩니다.
첫사랑 명장면 둘, 행동 개시.
나성일이다.
힘이 있는 곳엔 언제나 치고 올라오는 세력이 있기 마련.
너희 형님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왕년의 1등 공신을 이렇게 홀대하셔도 되는 건가, 나 사장?
날 상대로 장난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아, 휴대폰 정말 크네요. 냉장고만 해요. 예?
행동 개시해라.
그걸 또 콧구멍에다가.
이 한마디에 강목 들고 남의 집 담장을 훌쩍 뛰어넘는데, 뭐야 시야.
지금 유통업계의 큰 거물 둘이 권력 싸움을 하게 되죠.
아무것도 모른 채 샤워하고 나온 나사장. 앙심을 품은 조직에 의해 그만 테러를 당하고 만다.
저런 위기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제.
아, 의식을.
드디어 찬혁은 의식을 회복하기 시작하고 가족들은 찬혁의 재활에 온 힘을 쏟기 시작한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 이사님께서 이번 입찰건에 갖고 계신 패를 보여주십시오.
찬우는 본격적으로 형의 복수를 시작하게 되는데,
그 건설공사의 수주권을 매수하기 위해서 예, 지금
효경의 집에서도 업계 다크호스로 떠오른 성 실장의 존재를 궁금해하게 된다.
그 유명한 성실장.
첫사랑 명장면 셋! 찬혁 다시 붓을 잡다.
야, 무슨 60%대가 있을 수 있어요.
시간이 흘러 찬혁에게는 강가에서 그림을 그리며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는데,
구경 좀 해도 되겠습니까? 제 소개를 먼저 하죠. 저 이런 사람입니다.
네.
화랑에서 기회가 찾아왔어요.
언제 한번 댁에 소장하고 있는 작품을 한번 구경하고 싶은데요.
어느 날 찬혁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고
기회를 한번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훌륭한 작품이라고 말하기는 뭐.
찬혁은 뒤늦게나마 그렇게 그림에 대한 재능을 인정받게 된다.
<laughs>
한편 찬우의 손을 들어주기로 한 장의사를 둘러싸고 나사장과 왕기 일당은 공항에서 한바탕 소란을 피우게 되는데,
지금 해외로 저 사람을 빼돌리게 되는데요.
아,
그때 공항에서 이제 두 조직이 부딪히게 됩니다.
오래된 드라마인데도 감각이 떨어지지 않는 정말 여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액션 장면들이 상당히 훌륭하더라고요, 지금 봐도.
뭐야? 야, 이 새끼들아, 놓쳐!
수고했어요, 깡치형. 오늘 저녁엔 제가 한잔 살게요. 저 자식이 성 실장인가 본데.
번번이 성 실장한테 당하기만 하는 왕기 일당은 성 실장의 존재를 파헤치기 시작하고,
저 자식 옛날에 그
성 실장이 찬우임을 알게 된 왕기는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뭐? 찬혁이?
네, 그 자식 동생이랍니다.
이제 알게 됩니다.
뭐야?
첫사랑 명장면 네 달막의 전쟁.
이야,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겁니까?
성 실장의 존재를 알게 된 왕기 일당, 대규모
이야,
온 국민이 다 본 거죠.
공격을 시작하지만
네.
네, 격투신도 참 많았어요. 네, 그죠?
예상외로 싸움은 끝날 줄 모르고 왕기 도망가려는 찰나 짠 하고 등장해 주시는 성 실장님.
저 자식은
나 배용준이야.
엠마 성찬호, 너 많이 컸다.
안 돼! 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왕년의 성찬우를 잊으셨나요?
그러니까 싸움도 잘하고 공부도
그렇죠.
깡치형도 이런 더러운 인간들한테 괜히 때묻히지 말고 경찰에 넘겨요.
잘하고.
지금 당신 부하들이
완전히 다 경찰로 넘겨버립니다.
찬우는 왕기한테 마지막으로 경고를 하게 되는데,
무단으로 경찰에 연행중이라는 사실을 마지막으로 경고해두겠어. 당신은 이제부터 나와 우리 가족에게 진 빚을 톡톡히 갚게 될 거야.
찬우의 발차기가 돋보였던 이 장면은 통쾌한 복수의 시작을 알리며 무려 시청률 71.3%를 기록하기도 했다.
그 친구 살아있어.
누구?
찬혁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 효경은 찬혁을 찾아가 보지만 자신 때문에 두 다리는 물론 모든 것을 잃은 찬혁을 보며 눈물만 흘리다 돌아서고,
온 국민이 여기서 다 울었을 겁니다, 아마.
프린스, 예정대로 1차부터 처리하세요.
찬우는 복수의 마지막 일격을 가하는데,
여보!
제가 성찬우 그 자식 손바닥 안에 완전히 놀아난 겁니다, 매형.
자금난이 모두 찬우의 계획이었음을 알게 된 효경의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그만 쓰러지게 되고,
어떻게? 성찬혁 그 사람한테 가서 삼촌이 무릎 꿇고 사죄하세요. 그게 순서예요. 회사의 부도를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효경아.
효경의 따끔한 충고에 반성한 걸까? 왕기는 찬혁을 찾아 무릎을 꿇는다.
내가 잘못했어. 날 용서해 주시오.
누가 누굴 용서하고 말고가 있겠습니까?
이젠 다 지난 일인데요. 아니요. 찬혁 씨가 날 용서해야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 우리 매형도 살 수가 있어. 그리고 찬혁 씨가 용서를 해야 성 실장도 우리를 용서할 거예요.
첫사랑 명장면 다섯 번째, 첫사랑 그리고 이별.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나야.
오빠야? 정말로 찬혁 오빠 맞아?
죽었는 줄 알았는데.
난 괜찮아, 효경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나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불행하지 않아.
오빠, 어디야?
효경아, 우리 옛날에 우리한테 즐거웠던 시간들을 기억 저편에 묻자.
한 번만, 한 번만 보고 싶어.
아니, 안 돼.
사랑하지만 헤어질 수밖에 없는 두 사람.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을 여실히 느끼게 해준 이 장면은
그때 만나자.
첫사랑 방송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인 74.9%를 기록했던 장면이기도 하다.
때론 소박하게, 때론 강렬하게 첫사랑이라는 소재로 매주 주말 저녁 시청률 50%를 웃돌며 안방을 점령했던 드라마. 최고 시청률 65.8%를 기록하며 10년째 부동의 1위를 지키고 있는 이 드라마는 첫사랑의 가슴 아픔을 고스란히 전해준 그땐 그랬지 여섯 번째 드라마였다.